네, 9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6장 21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 계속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은 만나에 관한 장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양식 걱정하는 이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고, 이들이 이제 만나를 하루에 보내주신 만큼 일용할 양식을 삼아서 이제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엿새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이틀치의 만나를 보관하여라. 왜냐하면 이레째, 즉 안식일에는 하나님 만나를 내려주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하나님께서 미리 주신 것이죠. 그 양이 두 오멜입니다. 즉 하루에 한 오멜씩인데 이 한 오멜은 10분의 1 에바이고요. 지금의 도량형으로 환산해 보면 고체로 약 2리터가 넘는 양입니다. 페트병 큰 병이 2리터니까 결코 적지 않은 양이었습니다. 그 2리터 병에 쌀이나 곡물을 가득 채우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것을 아무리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도 하루 종일 먹는다는 것은 넉넉한 일이었죠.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은 사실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차고 넘치도록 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것이 어제 살펴보았듯이 이틀치 사흘치 더 많은 것들을 보관하고 싶고 남기고 싶은 것이 사람의 욕심. 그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썩게 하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엿새째 날에 이틀치의 양식을 담는 것은 결코 썩지 않고 상하지 않고 일곱째 날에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안식일을 지켜나가는 것을 이 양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이 먹거리의 문제들이 들러가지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것을 직접 몸소 체득하도록 가르쳐 주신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하루의 일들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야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증거판과 함께 앞에 두고 보관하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언약궤가 만들어졌을 때 언약궤 안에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과 또 만나가 담겨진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가지가 보관되어 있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만나와 율법이 같이 있다. 만나와 하나님의 규례가 같이 있다. 즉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넉넉하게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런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다. 들에 핀 꽃을 보고 하늘에 나는 새를 보아라. 그것들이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아 하나님께 다 먹히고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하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이 출애굽기 16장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말씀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곧 일용할 양식이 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넉넉하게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주님 주신 일용할 양식을 늘 감사함으로 받고 또 기뻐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의 자세가 되기를 함께 소망합니다. 마침 내일이 주일입니다. 우리 주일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날 거룩하게 지키고 또 함께 그 길들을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들이 안식일에 만나를 먹을 때 분명히 집 밖을 떠나지 말고 머무르면서 그 안식일을 지켜라, 만나를 먹으면서 지켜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 안식일을 지키는 교회, 지금의 교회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은 가정교회였습니다. 가정의 교회로 세워지지 않고, 가정이 예배 공동체가 되지 않고, 가정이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지키는 공동체가 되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계속해서 성취해 나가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오늘 이 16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연휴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몸도 안식하시고 또 영과 혼도 깊이 안식하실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샬롬.